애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TV와보라의 이윤민 목사입니다. 오늘 시간은 어저께 그 조선일보를 보다가 광고란을 보고 제가 깜짝 놀랐어요. 깜짝 놀랐어요. 왜냐하면 아직까지 전두환 전 대통령, 그죠? 아직까지 장지에 유골을 묻지 못하고 이순자 여사가 혼자 사는 그 집에 유골을 모시고 있다. 이런 내용을 그 박선영 물망초 이사장, 18대 국회의원도 지난번이죠. 그 박선영 물망초 이사장이 너무 참 안타깝고 이래서는 안 된다 싶어서 아마 이렇게 광고를 낸 모양이에요. 그래 광고를 제가 보고, 아, 정말 이거는 아닌데 우리나라 국민들이 이렇게까지 악해졌느냐. 응? 정말 전두환 대통령의 그 당시 민정당인가 그렇죠. 민정당을 이어 내려오는 그 전통을 이어서 내려오는 오늘날의 국힘당은 도대체가 뭐 하느냐. 국힘당의 대통령이 나와도 대통령은 뭘 하고 있느냐. 정말 참 너무너무 여러 가지 생각이 나고 또 설을 앞두고도 참 우리 조상들에 대한 그 생각은 참 각별한 민족 아닙니까? 그래서 제가 오늘 누일 곳이 없는 전두환 전 대통령의 유골이라는 제목으로 촬영을 시작합니다. 촬영은 지금 시각 2023년 1월 6일 금요일 오후 한 1시 30분쯤 된 그런 시간입니다. 제가 조금 바쁜 일이라서 오전에 촬영을 못하고 오후에 촬영을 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정말 좀 우리 보수들 좀 하나 됩시다. 응? 저쪽은 저렇게 똘똘 뭉쳐가지고 자살하는 대통령은, 그죠? 대통령이 자살이 뭡니까? 자살하는 대통령은 큰 넓은 땅에 그 가보신 분은 알 거예요. 저도 몇 번 가봤습니다. 큰 넓은 땅을 차지해가지고 그렇게 모시고 있는데 우리 보수 쪽에서는 뭘 하는 겁니까? 그래, 전두환 대통령이 잘한 건 하나도 없고 100% 전부 다 좀 뭐다 문제로 때려 죽일 놈이라고 칩시다. 그래도 이러면 안 되죠. 그러면 이러면 안 돼요. 우리 대한민국 국민, 우리 한민족의 국민성이 그러지를 않습니다. 이러면 안 됩니다. 구독, 알림, 좋아요 많이 해주시고 응원의 댓글도 많이 달아주시면 저에게 엄청난 힘이 되겠습니다. 요걸 조금 이 광고에 난 걸 조금 제가 소개를 하면, 김정은은 꼬박꼬박 위원장, 그러죠. 우리가 김정은 위원장, 위원장 우리하고 주적인데, 그죠? 이제 주적으로 명시가 되죠. 주적이에요. 주적인데도 김정은은 꼬박꼬박 위원장이라고 표현을 해야 됩니다. 그런데 전두환 전 대통령은 전 대통령 이렇게 하면 안 해요. 그냥 전두환 대통령은 그냥 전두환, 전두환이가 뭐 어쩌고 저쩌고, 김정은 위원장이었다고, 전두환이가 뭐 어쩌고.
그러면서 이제 전직 대통령 유골 누일 곳이 없어 1년 넘게 자택에. 정말 이상하다. 정상국가 아니다, 대한민국은. 정상국가가 아니다, 대한민국은. 이 박선영 전 의원의 얘기입니다. 이게 잠깐 좀 몇 가지만 소개를 하자면은 정말 이상한 대한민국이다. 김정은은 꼬박꼬박 위원장이고 전 대통령은 그냥 전두환이다. 정치 경제는 참 잘했다라고 많은 사람들이 평가합니다. 그렇죠. 정치 경제는 잘했다고 그러죠. 서민들 다 그래요. 정치 경제는 참 잘했다라고 많은 사람들이 평가하면서 또 그가 만들어 놓은 고수부지 한강공원에서 열심히 달리고 놀고 즐기면서 그렇게 하면서 혜택을 입고 있으면서도 왜 그 대통령은 묘 한 자리도 없이 1년이 넘도록 유골로 거실에 있어야 하는가? 이해할 수 없는 대한민국이다. 전두환 대통령이 서거한 지가 2021년 정말 11월 23일 날 서거를 했죠. 그러니까는 뭐 오늘이 1월 며칠, 1월 9일, 1월 6일이니까 벌써 1년이 훨씬 지났습니다. 이해할 수 없는 대한민국이다. 그러면 또 뭐라고 그러느냐? 북한이 거품을 물고 욕하고 죽이려고 드는 대상이 바로 진정한 애국자들이죠. 애국자들이 아닐까? 당연하죠. 주적이 우리 보고 죽이려는 소리 들어야 되는 거예요. 산자든 죽은 자든 북한으로부터 욕을 많이 먹는 사람 순서대로 대한민국에는 꼭 필요한 사람이라는 것을 다름 아닌 북한이 우리한테 가르쳐 주었으니까. 그렇죠. 저 죽이려고 하는 그거 북한 보고는 주적이 볼 때 제일 죽이고 싶은 사람이거든요. 그러나 어쨌든 전직 대통령을 누일 곳이 없어 그 부인이 유고를 집에 모시고 산다는 것은 있을 수 없는 일이다. 1년이 안 넘었으면 그죠? <laughs> 있을 수 없는 일이다. 있어서도 안 되는 일이다. 있어서도 안 되는 일이다. 정상 국가가 아니다. 대한민국은. 정상 국가가 아니다. 대한민국은. 그런 식으로 했습니다. 근데 우리 유해, 유골에 대한 이거는 우리 성경에서도 유골은 잘 모시라고 그럽니다. 그게 절하고 하는 그거는 우상숭배니까 안 되는 것이지, 유골 자체를 아무렇게나 취급하라 이런 건 성경, 오히려 더 성경은 유골을 굉장히 귀하게 여깁니다. 우리 창세기 50장 그 마지막 그 가서 보면은 요셉이 110살에 110세에 애굽에서 죽게 됩니다. 그때에 유언을 하죠.
내 뼈를 갖고 너희들이 떠날 때에 내 뼈를 취해가지고 내 뼈도 같이 내 고향 땅으로 갖고 가라. 이런 유언을 내립니다. 그래가지고 세상을 떠나는데 360년이 흘렀어요. 출애굽할 때 360년이 지났는데 그것도 자기 나라도 아니고 남의 나라 밑에 종노릇 하다가 360년이 지난 후에 출애굽하면서 출애굽기 13장 19절에 보면 뭐라 그럽니까? 모세가 요셉의 해골을 취하였으니 이는 요셉이 이스라엘 자손으로 단단히 맹세하여 이르기를 하나님이 필연 너희를 권고하시리니 너희는 나의 해골을 여기서 가지고 나가라 하였습니다. 내 해골 갖고 나가라. 내 고향 땅에 묻어라. 그래서 360년이 지났는데도 요셉의 해골을 취해서 떠나갑니다. 출애굽합니다. 그래가지고 여호수아 24장 32절에 보면은 이스라엘 자손이 애굽에서 이끌어낸 요셉의 뼈를 세겜에 장사하였으니 이곳은 야곱이 세겜의 아비 하몰의 자손에게 금 100개를 주고 산 땅이라. 그것이 요셉 자손의 기업이 되었더라. 지금 우리 같으면은 선영에 갖다가 묻습니다. 360년이 지난 후에다. 정말 우리 누구나 유해 앞에서는, 세상을 떠난 사람 앞에서는 숙연해지는 법입니다. 숙연해지는 거예요. 원수도 문상을 오면은 받아주는 거예요. 그게 우리 한국의 인정입니다. 근데 우리는 지금 뭡니까 이게? 일국의 대통령인데 아무리 그래 못했다 칩시다. 나쁜 짓만 했다 칩시다. 그런데 아직 1년이 넘도록 해골을 집에다가 하고 어디 가서 묻을 것도 없고. 그래서 이 방법은 뭡니까? 간단해요. 마음만 먹으면 됩니다. 그래도 만사, 세상 만사 마음먹기 배있다 그러죠. 마음만 바로 하면 돼요. 그래서 잠언서 4장 23절, 잠언서 4장 23절에 보면은 무릇 지킬 만한 것보다 더욱 네 마음을 지키라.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남이니라. 마음을 지키라 그래요. 왜 그렇습니까? 마음이 바뀌면은 생각이 바뀝니다. 그렇죠? 마음이 바뀌면 생각이 바뀌면은 행동이 바뀌어요. 행동이 바뀌면은 뭐가 바뀝니까? 습관이 바뀝니다. 습관이 바뀌면은 우리의 삶이 바뀌어요. 우리의 삶이 바뀌면 우리의 운명이 바뀝니다. 그래서 지옥이냐 천국이냐 지옥이냐로 갈라집니다.
엄청난 천국에서 영생복락이냐 지옥에서 영원 형벌이냐, 이 엄청난 운명도 알고 보니까 뭐더라고요? 네 마음을 어떻게 먹었느냐 이 말이에요. 간단하잖아요. 돈을 달랍니까? 마음 먹는 거 바꾸는 거? 그게 안 됩니까? 우리 정치인들 한번 봅시다. 그게 안 됩니까? 우리 자빨들 한번 물어봅시다. 그게 안 됩니까? 아까도 제가 얘기 드렸습니다. 아, 전 전두환이한테 뭐 차 한잔 얻어본 적도 없어요. 어? 그게 안 돼요. 사람은 누구나 공과가 있습니다. 그게 사람이에요. 사람은 공도 있고 과도 있게 마련입니다. 이게 인간이에요. 완전 무결한 인간이 누가 있어요? 아무도 없습니다. 저도 그렇습니다. 과가 많아요. 전두환 전 대통령 묘도 못 쓰게 하는 그런 사람들도 과가 많을 겁니다. 물론 공도 있죠. 근데 미국은 어떡합니까? 미국 대통령이라고 100% 전부 좋은 거 옳은 것만 하면 줄, 과는 하나도 없고 공만 있는 줄 압니까? 그러다 공은 길이고 과는 가립니다. 이래야 역사가 이어지는 거예요. 전두환 대통령도 유언이 그랬다고 그러잖아요. 북한이 바라보이는 어느 곳에, 지역도 안 하고 북한이 바라보이는 곳에다가 내 묘를 써달라. 내 소원은 남북 통일이다. 그렇게 유언하고 죽었다 그러죠. 아니 그러면 아까도 얘기했지만은 저쪽에 저 노무현 그 묘소는 보세요. 그렇게 넓은데 그 넓은 그런 땅을 요구한 것도 아니에요. 자그마하게 묘 써가지고 북한을 바라보면서 내가 죽고 나서라도 이 나라 이 민족이 통일이 되도록 그렇게 내가 기도하겠다. 영원히 그렇게 하겠다. 아, 그래가지고 그렇게 했는데 그거 하나 몇 평이면 될 걸. 그것 하나 못합니까? 이 넓은 땅덩어리에. 와, 정말 이거는 느닷없이 정말 우리가 가슴에 손을 얹고 생각해 봐야 됩니다. 성경적으로도 유골을 그렇게 취급하는 것도 아닙니다. 우리 현실적으로도 그렇습니다. 언제부터 대한민국 국민이 이렇게 악해져 가지고 아무리 눈에 불나는 전직 대통령이지만은 대통령의 누울 곳도 없는, 누일 곳도 없는, 쉽게 말하면 묘자리도 없어서 아직까지 서거한 지 1년이 넘었는데도 자기 집에서 해골이 그대로 있어야 된다. 참 세상이 보면은, 세상 사람들이 보면은 웃을 일입니다. 미국인들이 우리 보면은 뭐라고 그러겠습니까?
빨리 묻도록 합시다. 빨리 묻도록 합시다. 방법은 뭐라고요? 마음만 먹으면 돼요. 마음 먹으면 생각이 바뀔 겁니다. 생각이 바뀌면 행동이 바뀝니다. 행동이 바뀌면 습관이 바뀌고, 습관이 바뀌면 삶이 바뀌고, 삶이 바뀌면 운명이 바뀌어요. 그래가지고 천국이냐 지옥이냐 갈라지는 거예요. 마음 욕 하나 먹는 거, 그게 안 됩니까? 그렇게 꽁 해가지고 그렇게 하는 당신은 얼마나 관은 하나도 없고 공만 꽉 차가 있습니까? 인간들이 그러면은 안 됩니다. 물론 종말에, 성경의 종말의 현상대 때 오면은 사람들이 사랑이 식어가고 이렇게 남을 미워하고 남에 대한 원한을 풀지를 안 하고 막 이렇게 예언이 되어 있습니다만은, 그래도 우리는 그렇게 안 되려고 노력해야죠. 사람답게 살려고 노력해야죠. 우리 대한민국 국민들이여, 배달민족들이여, 정말 우리 이러지 맙시다. 정말 이러지 맙시다. 1년이 넘도록 전직 대통령이 누일 곳이 없어서 아직 그 해골이 자기 집에 있다. 많은 생각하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